손영, 왜 그러셔? 엉클양이 정육점 갔다는데 무서워 죽겠으샤. 혹시 슈퍼보드 없으샤?
잠시만요. QR 인증 없이 동시 입장하신 손님께서는 출입문에서 QR 인증을 꼭 해주세요.
와, 2,500원? 엄청 싸네.
저희가 은평구 1호 무인정육점입니다.
1호요?
네네, 1호.
제가 지금 오시기 전에 쫙 봤거든요.
네네네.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이 바깥에 이게.
아, 무인 출입기?
네.
아, 저희는 이게 카카오톡 기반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은 이제 시간대가 이게 출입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아침 8시부터 저녁 7시까지는 그냥 열리게끔 해놨어요.
네. 네.
일반 자동문처럼. 밤에는 만약에 이거를 인증 모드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바뀌고 저녁 때 화면이거든요. QR 인증하게 되면은 카카오톡에 들어가게 되면 지갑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자기 이제 정보가 QR로 다 들어가 있잖아요, 정보가.
QR로? 네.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출입문이 열렸습니다.
이게 열리게 되면은, 네. 아니, 체인점은 아니고요.
네.
저희가 그냥 직영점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건데,
그럼 지금 직영이 한 몇 개 정도예요, 지금?
저희 직영 매장은 지금 5군데 하고 있어요. 100% 무인은 여기가 처음이에요.
보면 저 항상 궁금했던 게 냉장고 불빛이 빨간색인데 <laughs> 왜 빨간색인 거예요?
네. 빨간색. 네네. 아, 고기 원래 선홍빛이잖아요.
네.
이 빛을 조금 더 밝게 해주려고 하는 목적이 제일 크죠.
아, 그 목적이에요?
네.
아, 저는 또 고기에 어떤 빨간색 불빛이 영향을 주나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다. 아니, <laughs> 아, 숙성 과정 아닙니다.
<laughs> 아니, 그렇구나.
<laughs>
여기 보면 스킨 포장이라고 이렇게.
치킨 포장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압축 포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산소가 차단되다 보니까 고기가 색깔이 이제 이렇게 좀 진하게 나오거든요. 어두운 색으로. 근데 산소를 이제 만나게 되면 이제 빨갛게. 요거는 뭐 이제 지금 덩어리잖아요.
예.
이것도 보면 색깔이 약간 짙잖아요.
예.
이것도 똑같이 이제 진공을 풀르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고기라는 자체가 원료육 자체는 다 진공 포장을 해놔요. 한 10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0평 정도요?
네네네.
10평 정도인데 구색이 거의 웬만한 거 다 갖추고 있네.
웬만한 정육점보단 이상이죠. 무인점의 장점이 보통 사람들이 일하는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공간이 사라짐으로써 좀 더 많은 제품을 진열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작은 평수라도 훨씬 더 많은 제품을 진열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는 다 유인 매장이죠. 일반 정육점. 100% 무인점을 한 건 이번 처음이죠. 저희는 주 고객층 대상이 뭐 10대나 이런 대상이 아니라 최소한 30대 이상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 어렸을 때처럼 이게 뭔가 조금 갖고 가고 싶다 이런 게 솔직히 작거든요. 애들 대상하는 것보다는 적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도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평균 매출 한 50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건 상당히 적어요. 저희가 지금 목표가 그래도 하루에 한 7, 80 정도 나와줘야 그래도 제가 볼 때 정육점에 인원을 안 썼을 때 대비했을 때 그래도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그게. 야간에도 돌아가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아침에 출근 전에 여기에 들려서 물건 이제 빈 거 체크하고 그 다음에 청소해놓고 발주서를 이제 저희 작업장에 올려요.
네.
그럼 저희는 이제 가서 작업장에서 이제 작업을 해서 내려오는, 하루에 2번 정도 들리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작은 평수에 일반 정육점이 갖지 못할 많은 진열을 할 수가 있어요.
가격은 어때요?
가격은 훨씬 뭐 정육점보다는 그렇죠.
저렴.
왜냐면 저희가 정육점 운영하고 있는데도 <laughs> 저희 정육점보다 싼 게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대충 봤는데도 좀 약간 저렴한 느낌이라 가지고 저 마케팅을 엄청나게 하시네요.
네, 많이 싸요, 많이 싸요.
인스타랑.
자격증까지는 아니더라도 고기에 대한 좀 이해도가 좀 있으셔야 돼요. 저희도 이제 가맹점을 좀 하려고 이게 무인점을 좀 하긴 한 건데 하다 보니까 이제 어려움이 부딪히더라고요.
네. 네.
왜냐면은 이 가맹점을 아무래도 하더라도 내가 고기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면은 이거는 그냥 리스크가 너무 큰 업종이다 보니까 고기에 대해서 약간 좀 교육이 좀 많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이런 방식이 아니라 조그맣게 저희가 이제 다시 이제 작업 공간을 만들어서 무인화를 할 건데, 예를 들어서 저희 본사에 오셔갖고 일주일에 한 번씩만 교육 받으시더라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걸 지금 저희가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네. 예.
생각보다 시설 투자비가 많이 들었다는 게 정육점 오픈 비용에서 할 수 있겠구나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요, 정육점 시설비에 거의 더블 정도.
아니, 무인으로.
그게 이제 처음에 할 때 이거 투자비로 과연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야 회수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들 정도로. 제일 컸던 건 이제 저희가 이게 특성상 이게 응암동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좀 많이 거주를 하세요. 어르신들이 많이 거주하다 보니까 이 출입기부터 아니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어, 아니 이걸 이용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렇게 이제 화를 내시는 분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또 들어갔어요.
예.
이걸 통과를 했어요.
네.
통과해서 들어갔는데 키오스크가 또 문제.
그쵸.
키오스크에서 또 아 이게 뭐야 나 이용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렇게 이런 분들도 많았어요.
어.
이제 자식들이 이제 어머니 모셔갖고 어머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어르신들도 내가 이제 이거 할 줄 알아 이런 분들도 계세요.
예. 저는 뭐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수순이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그거에 대한 배우려는 의지가 있는 분은 하시는 거고, 그냥 포기하시는 분은 그냥 못 하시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
이제 이 정육이란 자체가 아직까지 무인보다도 대면 판매가 더 거의 뭐 99%라 봐야 돼요.
맞아.
그러다 보니까 정육점이 오픈을 했는데 그 정육점이 아니었던 거죠.
이거 저는 밀키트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지금 기획해가지고 포장까지 다 만든다는 얘기잖아요.
저희가 직접 만드는 거예요. 네네네. 800g에 이게 지금 8,900원이면요.
그럼 지금부터 체인 사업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
제일 먼저 난관이 아까 만약 고기에 대한 이해도 때문에. 근데 보통 문의 주시는 분들이 투잡을 하고 싶다. 근데 이게 투잡으로서는 이거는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왜냐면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 부분을 저희가 어떻게 조금 해결을 할까가 제일, 여기는 은평구인데 난 강남에서 하고 싶다.
네.
근데 강남에 저희가 매일 갈 수가 없잖아요. 제일 큰 난관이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많이 고민 좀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쉽게 관리할 수 있는 걸 찾을까.
네. 아니야, 여기 뭔가요?
창고인데 이거 지저분한데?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이건 저희가 이제,
이게 창고가. 그럼 여기서 바코드 출력 가능한 거네?
근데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떨이 같은 거 할 때 이게 가격을 저희가 넣어요.
응. 어. 어.
인쇄를 해갖고 떨이 제품 바로 그 자리에서 할 수 있게끔 휴대용이라고, 휴대용이거든요, 이게 다.
어. 응. 어.
그리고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핸드폰으로 연결해갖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제일 첫 번째는 이것도 기계다 보니까 오작동을 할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 대비해서 한 대를 더 놓은 거고요. 또 하나는 손님은 항상 몰릴 시간에 몰려요.
네.
퇴근하고 사는 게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두 대를 놓고 여유 있게 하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저도 처음에는 이제 이 키오스크 공간이 뭐 대기하는 공간이라든가 적을수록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한 10평 이렇게 넘어가니까 몰릴 때가 있어요. 그 특정 시간대가 그 기다리는 사람 입장을 제가 고려를 안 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확실히.
그리고 제가 볼 땐 계산 때는 그래도 물건을 올려놓고 내가 하는 게 반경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걸 충분히 계산해서 좀 여유스럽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